자, 이제 요거 해보면 요진에 또 찾아 유혹적이다. 그럼 의견인가? 음. 몇몇에게 유혹적이다. 행동하는 게 유혹적이다. 어떤 방식으로 행동한다. 청중을 위한 방식으로. 그리고 그건 주어 동사인데 주어 앞에 이 부분이 다 생략이 됐겠네. 신호를 보내는 게 음, 뭔가 유혹적이다. 미덕을 보내줘야겠다. 어떤 미덕? 작동하는 잘. 청중에게 미덕을 보여줘야겠다. 왜냐? 얘는 뭐야? They는 뭐냐? 이런 미덕들이 강화시킬 때니까 어떤 프로필을, 특정 프로필을. 아무튼 미덕을 보여줘야겠다. 요걸로는 미덕 요거 좋은 점? 좋은 점? 더 가봅시다. Influence have 이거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어, but이 있구나. 강조 문장이네. 인플루언서들이 아, 그럼 이게 청중한테 뭘 한다는 게 인플루언서들이구나. 자꾸 앞에 축적하시고. 그죠? 갑자기 인플루언서에서 딴 말 하면 안 되잖아. 앞말 연결시켜야 되잖아. 얘네가 역할을 한다. 플레이하는 역할. 우리의 세상에서 오늘날. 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겠죠. 어떤 관점에서 보여주는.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하지만 종종 이것이 인데 act다. 연기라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콤마 다음에 and니까 주어 동사. 이런 재정적인 motivation 동기부여가 dress up 되어져 있다. Dress up? 치장되어져 있다. Real 삶으로서. 그러니까 돈 벌려고 한다는 거 아닙니까? 오케이. 가봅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있나? 진정한 확인이 어려운 소셜미디어 속 인플루언서는 본보기로 적합하지 않다. 요거 괜찮죠? 부정적인 내용의 광고인 경우 이건 아니고, 소셜미디어에서 인플루언서들은 자신의 언행, 언행의 책임? 이건 아니고, 간접 광고 버리고 답은 일 번 아니면 삼 번이에요. 그죠? 좀 더 확인하겠죠? Nothing도 있으니까. 뭐 잘못된 건 없다. Liking 하는 것 또는 admiring 하는 것, 누군가를. 여길 볼까? 이걸로는 답이 어차피 안 나올 거 아니야. 구별이 안 되니까. 이것이 리스크 위험, 위험하게 한다. Inviting 뭔가 초대할 수 있다. 비현실적인 기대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한 이 정도 했으면 알겠죠? 얘는 뭘 얘기야? 본보기로는 적합하지 않다. 비현실적인 거니까. 이건 자신의 언행 이런 개념은 아니잖아요. 이해됐지, 그지? 한 요 정도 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 넘어가서 주제니까 강조 문장을 찾아봅시다. 여기 바로 있네. 한 문장 읽고 끝나나? 이시 가주어구나. 어렵다. 발달시키지 않기가 어렵다. 이게 무슨 말이야? 발달시킨다는 거잖아. 뭘 발달시킨다? Degree of 보지 않았으니까 감정상의 애착을 둘 수 있다. 어떤 이론에 한 사람이 제안한. 그러니까 자꾸 어떤 이론에 감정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잖아. 그죠? 근데 요거 갖고는 좀 안 될 것 같죠? 내용을 잘 모르겠으니까 차라리 요거 하나 더 추가시키면 될 것 같은데 감정은 들어있어야 될 텐데. 그죠? 자, 그래서 어떤 조사가 보여줄 때 너의 이론이 아니다. 완벽한 설명이 아니다. 어떤 특성에. 이럴 때 이다 어렵다 뭐하기가 삼키기가 완벽한 설명을 아니다라고 하면 인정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또 반대가 또한 사실이다. 감정 얘기하는 거잖아. 다른 강조 문제 하나 더 볼게요. 이분도 요거 보면 되나? 앞에 거. 몇몇 과학자들이 챔피언한다. 옹호하다죠. 동사로 쓰면. 옹호한다. 그들의 이론을 옹호한다. 그러한 such that이냐? 너무 열정적이어서 열정적으로 옹호해서 이런 과학자들이 생각이 되어집니다. Preposterous. 터무니없는 이 단어가 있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터무니없는. 아, 이 단어 모른다고 칩시다. 알겠죠? 그죠? 모른다고 칩시다. 뭐 단어 밑에 나와 있지만 그래도 풀어야 되니까. 그럼 버리겠죠? 동료라든 동료에 의해. 그리고 병렬 이거라도 잡아야지. 생각되어지고 이렇게 걸린 거잖아. 여겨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지하게 여겨지진 않는다. 뒤에 건 필요하지 않고. 너무 자신의 호의적인 이런 이론에 옹호를 하는데 너무 심하게 옹호를 해서 얘네들이 진지하게 안 보인다. 어차피 감정 얘기하는 거거든. 알겠죠? 그러니까 감정으로 하면 안 맞다 이거 아닙니까? 자, 그 얘기하는 거 한번 가봅시다. 과학적인 이론, 임팩 영향을 주는. 과학적인 이론화가 영향을 주는 거냐? 아니지. 감정이 이론에 영향을 준다 해야 되지 않냐? 그지? 이거 잘못하면 틀리죠? 영향력, 방법론적인 bias 편견에 방법론적인 건 아니고 단어 자체가 없었잖아. 실용적인 절차는 그냥 버립시다. 중요성이다. 유지하는, 감정을 유지하는 거, 주, 아, 과학적인 어떤 부분, 이거 밖으로. 이래 잘못하면 이거 일 번 하죠.
이해되냐 무슨 말인지? 일 번을 안 하게 조심해야 되네. Challenge 어떤 도전이다. 직면되어지는 과학적인 이론이 비평, 비평받는 건 아니고 감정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과학 얘기를 해야 되고 과학적인 이론 얘기하고 감정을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론화가 감정적 유대관계에 끼친다는 건 아니잖아. 거꾸로 됐단 말이야 내용이. 알겠죠? 그죠? 조심하셔야겠네. 만약에 이렇게 못 풀었다 그러면 또 강조 문장 또 찾으면 되죠. 여기 있네 importance라고. 이것이 강조합니다. 중요성을 강조한다. 유지하자. 이런 과학적인 debate가 impersonal, 객관적이 되어져야 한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어떤 개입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이 소리잖아. 이 단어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그지? 비인간적인이라는 말은 객관적인 주관이 개입되지 않은 이런 뜻이라 그랬어요. 이 단어는 좀 암기하고 다녀라. 진짜 중요하다. 알겠죠? 오케이. 주관이 개입되지 않은 객관적인 이렇게 읽으셔야 돼. 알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크게 무리가 되진 않겠지만 근데 이십삼 번 제목이 약간 수능 스타일이네. 그죠? 이렇게 바로 안 주는 제목입니다. 요약해보자. 세대가이다. Type of 도시 안 할 테니까 정체성의 범주다. 정체성의 범주다. 범주다. 어떤 범주냐? Overlook 간과되어지는, 무시되어지는 연구에서. 어떤 연구인데 도식을 항상 먼저 하시고 이런 다양성 차이. 아무튼 세대라는 게 자꾸 무시되는 부분이 있대요. 이런 정체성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해됐지? 뒤에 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잖아. 오케이. 지금 세대라는 게 무시된다라는 거잖아. 그러나 마이너스 답이겠네. 여기까지 넣으면 다양한 세대가 갖고 있는데 그들 자신의 공유된 시스템을 갖고 있다. 이런 규범이나 가치에 뒤에 거 필요 없죠. 굳이. 그러므로가 있어서 읽어야 되나? 방식으로 그들이 소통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으로. 그러므로 만들면서 독특한 문화적 시스템, 그러니까 각각의 다양한 세대들이 자신만의 독특한 문화적 시스템 이런 걸 갖고 있다. 그들 자신의 공유된 시스템을 갖고 있다. 알겠죠? 그죠? 오케이. 그렇게 얘기하는 게 누굴까? 강조 문장이 나와서 좀 빨리 끝나는 거죠. 우리가 동사 어디까지요? 듣는 건가? 아니면 듣는 척 하는 건가? 이건 헛소리고. Good listening이라는 것이 어떻게 다른가? 웬 good listening이야? 세대, 어? Z세대가 value 소중히 헛소리고. 듣기가 자꾸 왜 나와? 보이지 않는 슬라이드 단서실? 이것도 이상한데? Miscommunication? 답이 안 나오네, 새끼 이거.
그지? 또 가봅시다. 연, 어? 연구? 그러면 뭐 그냥 쑥 내려갑시다. 그럼 되잖아요. 그죠? 세대 얘기하는 거고 맨날 하는 소리. 저 가, 읽어봐. 여기 강조 문장 여기 하나 읽으면 끝나겠네. 뭐야? 도식이 이렇게 되는 건가? 얘가 동사인가? 의주동이 주어네. 특정 세대의 컬트는 무리란 뜻인데 단어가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집단이라고 써있네. 특정 세대가 듣기를 기대하는 방식. 뭔가 합리적으로 기대하는 이런 방식이 다릅니다. 다른 세대와, 그러니까 듣, 아, 이거구나. 이거 뭐, 뭔지 모르 듣는 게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 음. good이라는 말은 모르겠지만 세대별로 다른 방식. 다른 거 듣기 있는 거 있나? 없지? 이렇게 이 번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능 완성 풀면 또 느끼지만 이거 안정적으로 해석해. 도식하면서 도식하고 이해하고 도식하고 이해하고. 알겠지, 그지? 오케이. 근데 이 도식하고 이해하고 방식을 정말 잘 지키는 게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떨지 않게 풀 수 있는 방법이거든. 유형시키면서 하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때 문제가 되지. 유형만 가지고 덤비면 네 해석이 엉망이 돼서 이해가 안 돼서 틀려. 알겠지? 조심해.